아, 그래서 그때 걔가 아, 깜짝이야! 아, 뭐야? 누구세요? 네? 뭐라고요? 당산역이요? 아, 잘못하셨어요. 저 이거 택시 아니거든요. 아, 야, 나 모르는 여자가 갑자기 뒷좌석에 탔어. 아, 몰라. 당산역 가자는데? 택시인 줄 아나 봐. 아씨, 어떡하지? 아니, 우선 가야 할 것 같아서. 아, 잠깐 세운 거라 뒤에 차들 난린데. 이분 취하셨는지 아, 정신이 없으셔. 야, 우선 이따가 전화할게. 어. 아이씨. 저기요. 괜찮으세요? 아, 죄송하지만 이게 택시가 아니라서 내리셔야 할 것 같... 아, 왜 우세요? 아씨, 어쩌지? 아, 모르겠다. 당산역으로 가면 되는 거 맞죠? 어차피 멀지도 않은데 가죠 뭐. 음? 좀 괜찮으세요? 이런 말 드리고 싶진 않은데 내부 세차한 지 얼마 안 돼서 혹시 속이 울렁거리거나 하시면은 미리 말씀을 좀. 네? 초코우유 마시고 싶다고요? 아씨, 아... 어? 저기 편의점 보인다. 잠깐 세울까요? 다녀오실... 아니에요. 제가 금방 다녀올게요. 저기 어디 가셔도 좋은데 뭐 훔쳐가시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여기 초코우유. 어떤 브랜드 좋아하시는지 몰라서 귀여운 거 두 개 다 사왔는데. 왜 또 우시는 거예요? 아, 남자친구분이 술만 먹으면 늘 초코우유 사주셨구나. 이제 남자친구 아니라고요? 아, 헤어지셨어요? 아, 어떡해. 아, 울지 마세요.
너무 힘들면 연락해보는 건 어때요? 아, 물론 지금 말고 내일 술 깨고 나서. 연락은 절대 안 할 거라고요? 왜요? 그 사람도 힘들 텐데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요? 착하셔라. 그래요. 사실 끝난 관계를 붙잡는 건 서로한테 힘든 일이니까. 자, 이걸로 눈물 닦고 초코우유 마시고 있어요. 우유는 죄가 없잖아요. <laughs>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어디로 가면 돼요? 아, 저기 골목이요? 골목 들어가기 전에 세워달라고요? 괜찮겠어요? 밤길이라 무섭잖아요. 위험할 텐데. 아, 골목이 많이 복잡해서요? <laughs> 괜찮아요. 저 운전 잘해요. <laughs> 봐요. 잘하죠? 여기 세워드리면 돼요? 다 왔습니다, 손님. <laughs> 아, 이러니까 진짜 택시 운전하는 것 같네. 카드 기계가 없어서 돈은 못 받아요. 돈은 안 주셔도 되는데 대신 앞으로 이렇게 취하면 안 돼요. 생각지도 못했던 누군가가 너무 소중해질 때는 분명히 오니까 조금만 견뎌보기. <laughs> 조금만 울고 이렇게 위험한 행동은 하지 말고. 처음 보는 내가 다 속상한데. 그리고 이렇게 아무 차나 타면 진짜 큰일 나요. 이러다 뉴스 나오는 거예요. 그럴 일 생기면 차라리 저한테 연락해요. 오늘처럼 제가 데려다 줄게요. 모르는 차보단 한 번 본 내가 좀 더 안전할 테니까. 어? <laughs> 알겠다고 하면서 왜 번호 안 물어봐요? 이 상황에 좀 그렇지만 또 우연히 내 차 탈 확률은 없잖아요. 번호 드려도 될까요?